자, 우리 이제 또 다목적 운동장. 응? 여기 정상에 있는 놀이터 같은 운동장 갈 거예요. 운동장. 위에 뭐뭐 있었더라? 테니스장이 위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응? 테니스장이 있었던 것도 같아. 자, 앞에 사람이 오니까 시윤이만 찍자. 자, 시윤이 얼굴 잘 나오고 있나? 슝슝. 이렇게 깊은 곳이에요. 제가 지금 시윤이를 안고 올라가고 있어요. 천천히 걷자, 여기선. 여기 오는 게 피톤치드? 어, 그게 면역력에 좋대요. 그 아토피 예방도 된다 하고. 얘네들은 근데 활엽수여서 좀 아쉽긴 하지만 집 근처니까 좋지? 빵! 우리 시윤이 구경도 하고 아빠가 오면서 계속 이야기도 하고. 응? 잘 나오는지 모르겠다. 아이고, 되게 울창해 보이지, 시윤아? 그지? 울창울창. 낙엽들도 많고 여기 오니까 나무들이 햇빛을 가려줘서 음, 여름에도 밖에보다는 좀 더 시원할 거예요. 저 아래 사람들 올라오고 있다, 시윤아. 우리는 여기서 위로 올라갈 거예요. 다 왔다. 금방이지, 시윤아? 음, 다 왔다. 우리는 여기 올라가면 저기 바로 테니스장 보이지? 테니스장 있고 그 옆에는 운동장이 있어요. 운동장 있고 거기에서 엄마한테 잠깐 인증샷 한번 보내주고, 음, 시간 한번 보자. 엄마가 오늘 이마트에 물건 시킨 거 있다 그래서 어, 아이고, 그 물건 받아야 된대요. 시간 맞으면 우리 같이 시장 갈 거예요.
그러니까 시간을 보고 엄마가 물건을 받아야 되는지 시장을 가야 될지 정하자고. 알았지? 다 와가요. 다 와가요. 산 다 와가요. 여기 옆에도 새길 있네. 테니스장, 테니스장, 정상 도착. 자, 다른 사람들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여기서는 위쪽으로 사람 안 보이게 찍자. 자, 다목적 운동장. 자, 시윤이 도착. 우리 산 도착.